성공한 사람들은 다 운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재수가 좋았다고 생각하거나 시대를 잘 맞춰 태어나서 그랬다고 생각하시나요? 사람들 대부분은 성공한 사람들의 과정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운이 좋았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수많은 난관을 겪고 치열한 경쟁에서 살아남아 그 자리까지 간 사람들을 운이라고 치부하기엔 그냥 부러움의 다른 표현이지 않을까요? 그들의 습관, 지혜 배울 수 있다면 최대한 많이 배우고 실행으로 옮겨서 그 자리에 함께 가보는 것은 어떨까요? 자기계발서를 보면 기본적이고 단순하고 뻔한 얘기인 것 같다고 무시하고 대충 넘어가시나요? 내용 대부분은 여러분도 알고 있는 아주 기본적인 것들입니다. 하지만 그걸 보고 느끼고 실행하는 사람은 부자가 되지만 뻔한 이야기 아닌가? 하고 대충 넘어가는 사람들은 부자가 직접 가르쳐줘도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앞으로 소개되는 내용을 여러분이 가슴에 새기고 오늘부터 충실히 지킨다면 삶이 전보다 분명 나아질 것이라 확신합니다. 많은 사람이 이런 좋은 내용을 모르거나 무시하며 그 대가로 힘들게 살아가는 것이 마음이 아픕니다. 대부분의 자수성가한 부자들은 끊임없이 노력하고 자기 개발하고 수많은 경험을 하고서 그 자리까지 힘들게 올라갔습니다. 여러분이라고 못하라는 법은 없죠. 그들의 잘못이나 실수를 배우면 우리 인생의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좀 더 수월하게 부자가 되지 않을까요? 오늘은 부자 이백삼십삼 명을 직접 만나고 알게 된 부자 습관, 가난한 습관에 나오는 부자들의 여덟 가지 습관에 대한 지혜를 알아보고 좀 더 빨리 부자가 될 수 있도록 해볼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온전히 나에게 투자하는 시간을 만들어라. 평범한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해 추가적인 학습을 하지 않습니다. 이들은 기술을 완벽하게 만들기 위한 연습을 하지 않고 자신의 분야를 다루는 정기 간행물 또한 읽지 않습니다. 반면에 성공한 사람들은 매일 자기 개발에 전념합니다. 지식과 배움은 성공을 향한 토대이자 도약판으로 생각하고 자신이 속한 업계와 직업에 대한 모든 것을 매일 공부합니다. 방해를 덜 받는 시간을 선택하여 나에게 최소 하루에 삼십 분을 투자하도록 하세요. 두 번째, 위험을 감수하라. 충분히 계산되었다면. 성공한 사람들은 위험 감수자입니다. 그들은 대부분 사람이 두려워하는 위험을 감수하며 성공의 필수 요소이고 위험을 감수하지 않고서는 성공을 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의 위험은 계산된 위험으로 위험이 수반된 계획을 추진할 때 모든 변수를 조사하고 실패로 이어질 수 있는 잠재적 시나리오를 모두 검토한 후, 검토한 후 만일의 사태에 대한 마음의 준비를 하는 것이지요. 세 번째, 하지 말아야 할 것 리스트를 작성하라. 많은 사람이 해야 할 일 리스트를 작성하지만 부자들은 하지 말아야 할 것 리스트를 작성합니다. 이 리스트는 시간을 낭비하는 행동이나 나쁜 습관, 행복하고 성공적인 삶에 방해되는 행동 등 결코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을 작성하는 리스트입니다. 그중 대표적으로 걱정하지 말 것과 군중을 따르지 말 것 등 열한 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해로운 인간관계를 피하라. 부자를 만들어주는 인간관계가 있고 해로운 인간관계가 있습니다. 해로운 인간관계는 우리가 이룰 수 있는 성공 가능성을 파괴하며 우리의 삶을 몰락시킵니다. 특히 해로운 인간관계는 습관에 영향을 끼칩니다. 예를 들어 흡연자와 어울리면 흡연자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리는 좋든 싫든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영향을 받습니다. 자신이 가장 가까이 하는 다섯 사람의 평균이 본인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따라서 해로운 인간관계를 피하고 부자를 만들어주는 인간관계를 맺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표적으로 부정적인 사람, 뒤통수 치는 사람, 게으른 사람 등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레버리지의 힘을 이용하라. 성공한 사람은 레버리지 힘을 이용하여 목표와 꿈을 이루는데 도움을 얻습니다. 레버리지란 삶에서 원하는 것이나 필요한 것을 얻기 위해 자산, 지식, 기술, 시간, 돈, 인간관계 등 모든 것을 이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부자가 활용하는 레버리지는 최소 네 개가 있습니다. 바로 돈, 인간관계, 시간, 생각이지요. 부자는 자신이 가진 돈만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남의 돈을 레버리지합니다. 더 높은 수익을 위해 빌린 돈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또한 부자는 유용한 인력을 만들어 놓으면 자신이 모든 분야의 전문가가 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잘 알고 관계를 쌓습니다. 그 관계로 다른 사람의 전문 지식을 레버리지하는 것입니다. 역시 마찬가지인데 공동 목표를 추구하는 사람 열 명과 협력하면서 레버리지를 활용하면 나의 하루는 이백사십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레버리지 중 가장 강력한 것으로 바로 생각입니다. 새로운 방식으로 레버리지할 기회를 위해 생각을 확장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말과 감정의 주인이 되어라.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어떤 어휘를 사용하는지 자각하지 못합니다. 상대방을 불쾌하게 하거나 자신에 대해 좋지 않은 인식을 심어주는 말을 자신도 모르게 하곤 합니다. 반면에 부자들은 아는 어휘가 많을수록 자신이 아는 것을 더 효율적으로 전달할 능력이 생긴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들은 남의 기분을 상하지 않게 하는 말을 신중하게 고르고 자신의 이미지를 좋게 만드는 어휘를 사용합니다. 새로운 어휘를 배우는 것이야말로 당신의 성장을 돕고 자신감을 키워줄 것입니다. 일곱 번째, 자발적으로 집중하라. 대부분의 사람은 자신의 행동과 습관, 생각 그리고 다른 사람과의 대화, 주변 환경 등을 전혀 의식하지 못합니다. 이런 현상을 무주의 맹시라고 합니다. 이것의 원인은 우리 뇌의 의식을 담당하는 영역이 한 번에 두 가지를 의식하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일어납니다. 무주의 맹시는 오히려 인간이 가진 가장 위대한 자산 중 하나입니다. 단 하나에만 집중하는 힘 덕분에 인류는 인간을 달에 보낼 수 있었고 원자를 분열시키는 등의 많은 성취를 이뤄냈습니다. 한 가지에 열심히 집중할 수 있는 능력은 큰 강점입니다. 영화 감독 제임스 카메론, 영화배우 짐 캐리 같은 사람이 믿을 수 없을 정도의 빈곤에서 벗어나 자수성가한 백만장자로 변신해 성공하고 유명해질 수 있었던 것 역시 집중하는 힘 덕분이라고 합니다. 성공하기 위해서 그리고 꿈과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자발적 집중을 최대한 활용해야 합니다. 여덟 번째, 만족을 지연하라. 성공한 사람은 인내심이 강하며 노력의 기쁨을 미래에 얻으려는 성향이 있습니다. 투자와 사업 등 돈을 버는 일과 관련해 만족 지연은 아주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신용카드를 사용해 당장 할인된 가격으로 물건을 샀다면 오랜 기간에 걸쳐 훨씬 더 큰 비용을 내야 합니다. 반면 미뤄두고 돈을 모아서 그 물건을 산다면 비용을 훨씬 절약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당장 놀고 싶은 충동을 이기고 그 시간에 자기 개발을 한다면 차후에 커다란 경제적, 사회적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성공은 대부분 어려운 것을 해내기 위해 그보다 쉬운 일을 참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습관이 있다고 해서 백 퍼센트 부자가 되는 건 아니지만 부자들은 대부분 저 습관을 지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위에 부자들의 습관을 갖고 계신가요? 있다면 잘 성장시켜보고 없다면 최대한 노력해서 함께 가는 건 어떤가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성공을 응원하는 바빌론의 정원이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